안녕하세요, 바따구따입니다. 맛과 멋이 넘치는 먹거리 쇼핑몰 논산뜰에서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죠. 바로 꾸지뽕 열매 농장인 익산 백제꾸지뽕농장을 찾아가 봤습니다. 현재 농장은 가을 수확기를 맞이해 한창 바쁠 시기였는데요. 참고로 이 농장은 지에이피 인증을 받은 농장으로서 생산에서부터 출고까지 엄격한 관리를 하고 있는 농장이랍니다. 그럼 농장 대표님의 수확하시는 모습 잠시 보시죠. 농장 대표님은 소독, 농약을 전혀 안 치는 자연재배를 고집하는데요. 바닥을 보시면은 까맣게 제초 매트가 깔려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이는 거름조차 안 주시는 완벽하게 자연에 맡기고 있답니다. 이렇게 잘 익은 놈만 골라 수확이 되어진답니다. 수확이 된 꾸지뽕 열매는 냉동창고로 들어가 급냉이 되어지고요. 이렇게 저장된 열매는 전국 택배로 나가거나 아니면은 가공 공장으로 향하게 됩니다. 꾸지뽕을 잘 보면은 이렇게 검은 점 등이 보이는데요. 이는 상한 게 아니라 바람, 곤충, 새 등에 의해 부딪히거나 하면은 열매 안에서 하얀 진액이 흘러나오는데요. 이 진액이 굳으면서 검은 자국이 생기게 됩니다. 이렇게 수확할 때도 하얀 진액이 흘러나온 걸 볼 수 있죠. 한 입 먹어보면은 마치 홍시 먹는 듯한 맛과 식감을 느낄 수가 있답니다. 꾸지뽕은 예로부터 가지, 잎, 뿌리, 열매 등 하나 버릴 것 없는 한방 재료로 사용되어 왔는데요. 현대에 들어서도 꾸지뽕을 이용한 차, 기름, 분말, 즙 등 다양한 제품으로 출시가 되고 있답니다. 자, 맛과 멋이 넘치는 논산뜰에서는 지에이피 인증 꾸지뽕 열매와 즙, 그리고 열매 분말을 판매하고 있는데요. 아래 페이지에 쇼핑몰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추워지는 날씨 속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